첫 번째, 눈에 띄기. 단순히 자주 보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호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. 선물. 선물을 하는 겁니다. 누구나 좋아하고 부담 갖지 않을 롯데백화점 상품권 정도. 요즘 자칫 선물이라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럴 때 가성비 챌린지에 참여하면 롯데 상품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환경도 지키고 롯데 상품권도 받고 호감도 챙기고 개꿀. 누군가 나한테 와서 롯데 상품권 받으실래요 하면 이건 못 참지. 꾸준함. 굳이 무언가 거창할 거 할 필요 없이 매일 아침 안부 인사를 한다던가, 혹은 매주 같은 시간에 가성비 챌린지 하실래요? 라고 물어본다던가. 빈틈 보여주기. 지금까지 너무 완벽한 모습만 보여줬다면 전략적으로 빈틈을 보여주는 겁니다. 그런 빈틈으로는 깜빡하고 바지 안 입기, 가끔 똥오줌 못 가리기, 이런 사소한 것들을 가끔씩 해주시면은 좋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. 깔끔하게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. 가성비 챌린지 하실래요? 아, 예. 아, 네. 나도 해야겠다. 아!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성비 챌린지로 호감 얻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내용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호감 가는 상대의 마음 꼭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